To the Philippines. Thank you.
예. 저희는 그 우리 태화교회 성도님들께 감사하다는 인사를 전하고 싶어서 어, 천 마일을 여행해서 여기까지 왔다고 말씀하셨어요.
In you and through you, the name of the Lord has been magnified, honored, and glorified. Be-
<laughs> 오케이. 아, 먼저 소개를 했어야 되는데 제가 잊었네요. 예, 그, 그 말씀 마치시고 제가 소개를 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성도님들과 여러분들의 교회 태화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정말 놀랍게 은혜롭게 저희에게 축복을 하셨습니다.
Because in you and through you, your help to support us build the house of the Lord was fulfilled.
여러분의 사랑을 통해서 그 아까 김낙관 선교사가 소개한 것처럼 안티폴로 필리핀 지역의 Assembly God 교회 하나님의 집을 세우게 되었습니다.
And this is our prayer for you, that the face of the Lord turn towards you, that He will be gracious to you even in your old age, and that He will bless you richly.
네, 우리 태화교회 성도님들이 정말 시골에서 열심히 일하시고 또 연세도 있으시지만 어, 이렇게 또 하나님의 그 일을 위해서 헌금하시고 기도해 주시고 그래서 정말 너무 감사하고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영광임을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Again, we say thank you. God bless you.
예, 다시 한번 예, 정말 기도해 주시고 또 헌금해 주시고 또 기억해 주셔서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아마 저희가 그 헌당 예배 드리고 어, 영상이나 그 사진들을 오래전에 재작년인가 이렇게 보내드렸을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따로 가져오지는 않았거든요. 어, 제가 아까 조금 잊어버렸던 이야기들을 잠깐 하겠습니다. 우리 그 우리 목회자 Assembly God 안티폴로 교회 목회자시고요. 어, 한 저기 우리 이제 교단이 또 이제 목회자가 또 될 수 있으니까 또 감사하고 그 지금 현, 사실은 현재 연세가 있으세요. 칠십이세요. 아, 너무 젊으시죠? <laughs> 네. 그래서 우리 Pastor 차시라고, 예, Pastor 차시고요. 예, 예, 우리 그리고 함께 온 우리 그 자매는 우리 그 딸이거든요. 둘째 딸이에요. 그 우리가 그 이름을 Please introduce yourself. <laughs>
Hello, everyone. My name is Alpha.
예.
Hi, my name is Tal.
네, 우리 아들입니다.
아들입니다.
예.
Hello, uh, my name is Charlene.
예, 우리 그 약, 약혼자예요. 예, 우리 형제의 그 약혼자 이렇게 되고요. 다 같이 정말 우리 안티폴로 교회는 그렇게 크진 않지만 전부 다 프로페셔널로 자기 자기 직업을 가지고 있고 또 굉장히 열심히 사역하고 있어요. 특히 이제 어떻게 만났냐면 김낙경 선교사가 아까 이제 설교에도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으라는 그 명령에 순종해서 그 젊은 청년들 약 십일 년 전에 어, 여섯 명 정도 아주 그 뛰어나고 아주 멋있는 우리 형제 자매들에게 어, 그 제자 훈련을 시키는 중이었어요. 그래서 교회를 또 가서 보고 그러면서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께서 어, 이렇게 땅을 좀 이렇게 구입하면 우리 한국 교회에서 좀 교회를 지어주면 좋겠다. 왜냐하면 조그만 그 집을 렌트해서 사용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그 땅을 구입을 하는 게 쉽진 않잖아요. 굉장히 또 비싸거든요, 그 village가. 그런데 이제 저희가 코로나 시즌에 시댁에 와서 좀 지내다 보니까 어, 오늘 전화가 온 거예요. 우리가 교회 그 땅을 마련했다. 매달 down payment로 얼마씩 얼마씩 은행에다가 내고 있는데 준비했으니까 교회를 지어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연락이 온 거예요. 오랜만에. 저희가 기도하는 중에 정말 이렇게 모교회에서 어, 이렇게 지어주면 좋겠다. 이렇게 기도하면서 장로님과 목사님과 상의를 한 결과 이렇게 또 교회를 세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잘 자라서 이제 십여 년 만에 이제 변호사도, 변호사도 되고 회사 매니저도 되고 그래서 정말 잘 성장했고요. 교회가 자립하는 교회가 되었어요. 예, 참으로 진짜 감사드리고 고맙습니다. 그리고 우리, 우리 저기 파, 어, pastor 그 차 목사님께서 그냥 오지 않으시고 작은 선물을 준비해 오셨어요. 네, 감사의 그 의미로 받아주시면 좋겠습니다. Will you please bring the yeah, present? 예. 어, 너무 많이 갖고 싶었는데 너무 무거워서 많이 못 가져오시고. 예, 예. 아, in the car. Okay. <laughs> I told you to bring.
나가, 나가실 때, 나가실 때.
예, 그러면 이따가 마치시고 이따 나중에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예.